국힘은 이제 내놓고 범죄 방탄 패거리가 됐습니다. 윤석열 명태균 통화 녹음이 나와도 명태균 특검법을 반대할 명분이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내란의 방아쇠와 공천 개입을 규명할 명태균 특검을 반대하는 유일한 명분은 국힘과 국힘 대선 주자들의 초토화를 막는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범죄 집단의 집단 자백입니다. 국힘이 초토화될 정도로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국민이 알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국민의 알 권리를 뭉개고 또 윤석열 같은 부적격 후보들을 줄줄이 내세워서 나라를 초토화하겠다는 겁니까? 최상목 대행도 내놓고 내란 비호와 국힘 편들기에 나섰습니다. 헌재 결정까지 났는데 웬 정무적 판단입니까? 최 대행이 정치인입니까? 만에 하나 명태균 특검법도 제이 요구권 행사를 정무적으로 판단할 심산이라면 오늘 당장 대행 옷을 벗고 내란당 국힘에 입당 선언을 하십시오. 최소한의 형식적 명분조차 없이 중립을 가장한 최 대행의 정치행위야말로 국가의 정상화와 경제 회복을 막는 주범입니다. 즉각 명태균 특검법을 공포하십시오.